원기옥 딱 들어갑니다. 원기옥 딱 들어가 버리면서 그렇지. 스킬 꽝 그렇지. 어마어마하죠. 그렇지. 안녕하세요. 요번에 준비한 게임은 차부수기 게임입니다. 캐주얼 게임으로 분류가 되어 있는데 현재 일 등을 차지하고 있고 전체 순위에서도 십 위권에 있는 게임이라서 요번에 준비를 해봤고요. 어떻게 차를 부수냐, 그냥 열심히 터치해주면 되겠습니다. 그렇지. 이렇게 터치를 막 해주다 보면은 오류겐도 날아가면서 아까 에너지파도 날아갔었는데 그렇지. 아따따 뚜겐도 딱 떠버리면서 그렇지. 순식간에 다 박살내버리면서 이런 식으로 차를 뭐 무작정 괴롭히면서 터트려버리는 게임이 되겠습니다. 현재 일 라운드부터 사십 라운드까지 올라와서 현재 외제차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. 자, 비쿠페를 뭐 엄청나게 때려 패버리면서 순식간에 다 박살내버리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요게 매 십 스테이지마다 보스가 나오게 되는데 자, 거의 다 패가고 있죠? 그렇지. 오, 점점 빡세지는 것 같은데. 자, 요렇게 오버헤드 킥도 때려버리면서 요거까지 다 깨게 되면은 그렇지. 새는 보너스 코인. 그렇지. 여기서 보스가 나오는데 여기서 스킬을 활용을 해서 자, 요 스킬 딱 써주게 되면은 그렇지. 어마어마하게 세지요. 자, 버프 한번 딱 받아버리면서 이렇게 버프를 한 번 더 받아버리면서 자, 오티에스라고 하는 차가 등장을 했습니다. 차가 점점 더 멋있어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자, 워낙 강화를 많이 해놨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순식간에 다 때려 팰 수 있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. 요렇게 차를 부수면서 업그레이드를 또 해줄 수가 있는데요. 여기 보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공격력부터 해서 크리 확률, 스킬 피해, 크리 피해 이런 거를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어서 현재 길이는 무려 백사십까지 올려놓은 상태이고, 패시브 스킬로 장풍이나 왔다따뚜, 월유겐, 반달 요런 게 또 날아가는데 요런 거는 패시브라서 평타를 치다 보면은 나가는 거라서 요것도 강화를 해주면은 훨씬 더 강하고 빠르게 발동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액션 스킬 요거는 보스전 같은 데서 쓰면은 데미지가 굉장히 잘 들어가기 때문에 보스전에서 쓰면 좋은 스킬이고요. 자, 요런 것도 강화를 해주면 되고, 요게 업그레이드를 할수록 코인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강화를 적절하게 섞어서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옷장에 보게 되면은 요게 또 공격력이 올라가는 것도 있고 골드 획득량이 올라가는 것도 있고 뭐 요 굉장히 요런 게 많죠. 자, 제일 비싼 게 냥냥이 요런 건데 요런 거를 한번 사주게 되면은 입지 않아도 효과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보석을 활용을 해서 의상까지 사주면 훨씬 더 강해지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요게 또 과금을 해도 되겠지만 무료로 충전할 수 있는 게 상당히 많은데 요런 거 많이 보셨죠? 원래 해외 모바일 게임에 많았던 방식인데 이제 슬슬 국내 모바일 게임에도 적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게임인 것 같고요. 현재 골드를 상당히 많이 모아놨으니까 자, 일반 공격을 상당히 많이 업그레이드를 해서 와, 이게 몇십억이 있는데 순식간에 이렇게 바닥이 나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얼마 더 강해졌을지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. 자, 스킬은 좀 이따 아껴놓고 그렇지. 새 한번 딱 눌러주면서 그렇지. 순식간에 다 터트려버리면서 새, 아, 정신없어. 그렇지. 어마어마한 데미지죠. 그렇지. 외제차가 나오는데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계속해서 한번 때려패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길이의 한계는 어디까지일지. 자, 평타가 뭐 육만이나 들어가기 때문에 순식간에 터트려버리면서 좋았어. 자, 스킬은 보스전에서 쓰는 게 좋기 때문에 아껴놓고 그렇지. 에네르기파 딱 날려버리면서 팔 라운드까지 도착을 했습니다. 요거 한번 써도 될라나? 아니, 아껴 아껴. 자, 최대한 많이 올라가기 위해서 일단 평타만 활용을 하고, 자, 요게 연속으로 클릭해주는 게 있으면 좋을 텐데, 자, 오토 마우스 같은 거를 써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은 덱스로 하니까 마우스가 먹히지가 않아서 이제 터치로 하고 있는 상태고요. 보스 등장. 요번에 세 번째 스킬 들어갑니다. 꽝, 그렇지. 우와, 어마어마한 데미지죠. 우와, 뭐야. 순식간에 터트려버리면서 삼 라운드까지 진입을 했습니다. 오, 아우디 같은데? 자, 요거 아우디 같은데? 자, 아우디 같은데 약간 짝퉁인 것 같은 그런 아우디죠? 오, 뭐야 이게. 동그라미 두 개에 별이 하나가 있는 그런 차인데 상당히 멋진 스포츠카까지 한번 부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지. 외제차도 전부 다 박살내버리면서 좋았어. 순식간에 다 터트려버리죠. 자, 사십이 라운드에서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 터트려버리면서 자, 육 라운드 다 부셔버려. 어마어마하죠? 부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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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셔버리라고. 좋았어. 그렇지. 다 부셔 다 부셔 다 부셔 다 부셔. 색깔도 이렇게 변하는 것 같은데 현재 열 개 라운드 중에 이렇게 차 하나가 선택이 되면은 색깔이 계속 바뀌면서 라운드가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벌써 팔 라운드까지 와버렸고요. 자, 슬슬 데미지가 좀 부족한 것 같은데, 자, 다 아까, 아까 사용했던 스킬이 다시 돌아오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좋았어. 자, 부셔버리고 구 라운드 진입이 좀 있으면은 좋았어. 요거만 깨면 보스야. 빡센 것 같은데 스킬 하나 쓸까? 스킬 하나 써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좋았어. 그렇지. 십구만 칠 크리가 딱 터져버리면서 마지막 보스는 두 번째. 그렇지. 레이드 용이 등장해버렸습니다. 순식간에 터뜨려버리면서 좋았어. 사십삼 라운드까지 오니까 이게 또 무슨 차죠? 또 뭔가 또 굉장히 멋진 차량이 등장을 했는데 사십 라운드 들어가니까 이제 슬슬 외제차들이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다 부숴버리라고. 좋았어. 냥냥이 권법으로 활용을 해서 냥냥 펀치 딱 들어갑니다. 그렇지. 치명 확률이 조금만 더 높으면 좋을 텐데, 자, 이런 식으로 강화해주거나 때리는 방식 요런 게 예전에 스피너 키우기 했을 때랑 상당히 좀 비슷, 비슷한 것 같아서 요즘 키우기 모바일 게임은 뭐 거의 요런 식으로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육 라운드까지 한 번 더 도달을 해버렸고요. 그렇지. 다 부숴버리라고. 아, 이제 슬슬 한계가 오는 것 같은데? 자, 슬슬 한계가 오는 것 같습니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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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좋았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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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자, 요번 보스 깨고 아무래도 업그레이드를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은데, 자, 슬슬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. 스킬은 좀 킵을 해놓고 보스에서 한 번에 써야 되니까 좀 아껴놓고, 자, 요거 한번 써야 될 것 같은데 원기옥을 한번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요거만 깨고 원기옥 한번 쓰자. 자, 요거만 깨고 원기옥 한번. 자, 원기옥을 한번 쓰자. 일단 원기옥 모아서 한 번에 가라지 순식간에. 오, 괜찮은데? 피가 안 깎여. 이거 한 번 더 써야 되겠다. 한 번 더 써, 한 번 더 써. 그렇지. 이게 또 제한 시간이 있기 때문에 보스 같은 경우는 좀 빠르게 깨줘야 되고요. 와, 순식간에 사십사 라운드까지 진입을 했습니다. 자, 요것도 무슨 차인지 모르겠는데, 자, 슬슬 좀 삐까번쩍하는 차량이 나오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. 부숴 부숴 부숴버리라고. 좋았어. 팜핀 하나 버렸고, 자, 오십 라운드까지 가보고 싶은데, 자, 벌써 칠 라운드까지 진입을 해서 강화를 좀 더 해줘야 될 것 같은데 게임기가 많이 부족하죠. 자, 이렇게 되면은 샵에서 또 무료로 광고를 보면서 또 올릴 수가 있으니까 골드를 하나씩 더 사서, 와, 이게 몇 억이야? 이백억이죠. 자, 이백억으로 강화 한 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이백억으로 강화 한 번씩 더 싹 들어가 버린 다음에 어마어마해졌죠. 이렇게 중간중간에 강화하다 보면은 보석으로도 강화하는 게 생기기 때문에 자, 그런 거를 좀 가면, 헉! 뭐야, 보석 벌써 다 썼는데? 어떻게 된 거야 이게? 와, 근데 공격력이 굉장히 올라간 것 같은데 한번 때려보겠습니다. 아까보다 훨씬 세졌죠? 그렇지. 이억에 바로 캐리니까 좋았어. 팔 라운드까지 바로 진입을 해서 사십오 라까지만 가보면 될 것 같은데, 와, 이게 뭐 라운드가 끝도 없이 구성이 되는 것 같아서 페라리 같은 거 좀 봐주면 좋겠는데, 자, 람보르기니 같은 것도 조만간 뜰 것 같습니다. 바로 다 갈겨버리면서 스킬 돌아왔죠? 좋았어. 요거 깨면 보스야. 평타가 한 일 점 오 배 올라간 것 같은데 보스 나오면은 바로 들어갑니다. 보스한테 바로 스킬 딱 써버리면서 좋았어. 그렇지, 그렇지. 순식간이네. 좋았어. 자, 이게 뭐지? 이게 무슨 마크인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했던 몬길의 칠성 마크랑 상당히 좀 비슷해 보이는 뭐 그런 게 등장을 했습니다. 자, 스킬 쿨도 돌아오고 있기 때문에 사십오 라까지만 깨보자. 이제 슬슬 다른 차량이 좀 나오는 것 같은데 부숴 부숴 부숴버리라고. 좋았어. 용 돌아왔죠? 좋았어. 다 부숴버리면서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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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, 이게 또 슬슬 현질을 해줘야 되는 건지 골드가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. 그럼 스킬 한번 써도 될 것 같은데 스킬 들어갑니다. 스킬 스킬 꽝 그렇지. 어마어마하죠. 그렇지. 보스 얼마 남았다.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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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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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이게 뭐야. 아, 괜히 썼나. 시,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. 아, 실패다. 태 하나 먹고 원기옥 타이밍에 맞춰서 원기옥 딱 들어갑니다. 원기옥 딱 들어가 버리면서 그렇지. 한 방이네. 버프 딱 받아버리면서. 자, 드디어 포르테가 등장을 했습니다. 요게 포르세인가? 상당히 좀 차가 이상해지는 것 같은데, 와, 이게 포르테라고 하는 차량까지 등장을 했고요. 앞에서는 볼 수가 없었는데 슬슬 이제 외제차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람보르기니까지 보면 좋을 것 같은데, 자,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끝까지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좋았어. 그렇지. 보스 등장 한 번 더 들어갑니다. 그렇지. 포르테 보스 한 번 더 써야 되겠는데? 와, 얘는 한 번 더 써야 되겠네. 와, 이제 스킬을 두 번 정도 써야지 잡힐 정도로 굉장히 튼튼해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가스레인지가 또 나왔네. 자, 람보르기니는 언제쯤 볼 수 있을지. 람보르기니 보러 가는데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지? 그렇지, 새 나오면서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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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그렇지, 좋았어. 가스레인지 보스랑 한번 붙어보겠습니다. 보스전 출발. 자, 바로 천 스킬 딱 들어가 버리면서 반피 깎았죠? 부족해 부족해. 한 번 더. 한 번 더 써야 돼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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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와, 이게 스킬을 두 개 쓰는데 시간이 좀 부족해가지고 와, 힘든데.
사십구 라운드까지 오니까 카레 일일구라고 하는 차가 등장을 했습니다. 요것도 기존의 해외 차량인 것 같은데 드디어 사십구 라운드 보스로 들어왔습니다. 바로 천 스킬부터 딱 들어가 버리면서 두 번째 것도 바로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것도 바로 그렇지. 순식간에 와, 약간 부족해. 와, 이게 무슨 차량이죠? 와, 이제 완전히 뭐 그냥 스포츠카, 슈퍼카 같은 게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이제 슬슬 슈퍼카가 나오는 것 같은데 전부 다 박살내버려야 되겠다. 그렇지. 자, 오십 라운드 되니까 이제 슬슬 슈퍼카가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 다 부셔버려야 되겠다. 그렇지. 어마어마하죠? 와, 이게 멋진데. 오십일 라운드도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은데. 자, 보스 임박했습니다. 자, 오십 라운드 보스 스킬 바로 들어갑니다. 그렇지. 순식간에 다 때려 패버리면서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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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피밖에 못 갔어. 한 번 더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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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시간 없어, 시간 없어. 설마 못 잡는 건가? 아! 와, 스킬을 두 개나 썼는데도 이제 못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. 와, 오십 라운드부터 차가 굉장히 멋있어지더니 내구도가 어마어마한 것 같은데 역시나 돈이 뭐 최강인 것 같습니다. 요즘 캐주얼 게임에서 이렇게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는 차부수기라는 게임을 한번 해봤고요. 요게 아마 한 백 라운드 이상까지도 나올 것 같은데 조금 더 해보고 더 멋진 차량이 나오면은 또 추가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